아니 좀 그만 좀 따라다니세요 마얌니. 캐릭터 예쁜 건 알겠는데 실제로는 말 못하고 말 못할 정도고. 근데 캐릭 좀 예쁘긴 하네 솔직히. 근데 제가 바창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도 이 캐릭 보면 좀 귀엽지 않나요? 약간 아 귀엽네, 약간 좀 그런 느낌 들죠 솔직히. 나만 그러냐? 아니, 솔직히 실제로 막 옆에서 막 이런 캐릭 보면은 좀 귀엽잖아. 별로라고? 극혐이라고? 귀여운데? 돼지 다리 족발 느낌 든다고. 아, 다리만 보니까 좀 그런 느낌 드네. 다리만 보니까 족발 느낌 좀 드네요. 아니 이거만 <laughs> 보니까 다리 좀 굵네. 님들 이건요. 보자. 솔직히 나는 있잖아, 이 다리는 옛날 다리잖아. 난 이 다리 보면 무슨 생각 나는지 아냐? 초코송이. 초코송이 밑에 이렇게 생긴 거 알지? 아니 나 초코송이 생각나. 초코송이 보면 밑에 이렇게 생긴 거. 이것도 이상해요? 보자. 나는 이거는 너무 어깨 부분이 별로야. 어깨가 이렇게 안에 박혀 있잖아. 뭔가 이 옷은 다리는 괜찮거든. 근데 어깨가 무슨 밑에 박혀 있어. 한참 안에 있어. 목이 막 존나 긴 거, 기린 같고 막. 갑자기 다, 야, 다리, 다, 족발 이야기 듣고 나서는 이거 좀 더럽네. 이거 이상하네. 갑자기 이상해져. 아까까지만 해도 좀 귀여웠는데 족발 이야기 듣고 나서부터 좀 그러네. 죄송한데 그 마얌님 마지막으로 제가 가기 전에 컨텐츠 한번 하실래요? 약간 누가 봐도 님 좀 관종이거든요. 아까 방송 시작부터 계속 따라다니는 거 보면은. 자, 이쯤에서 이제 보이스톡을 한번 하십니다. 보이스톡 한번 하시면은 한번 하면서 이제 본인의 여성미를 어필을 하잖아요. 내일부터 남자들한테 귓말 계속 온다. 아, 진짜로 저한테 보이스톡 줘보세요. 카톡 BAEDON으로. 얼굴 공개하면은 제일 좋지만 본인이 싫어할 거니까 설마 남자 아니지? 이때까지 진짜 누가 봐도 여자였는데 설마 그건 아니겠고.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야, 보이스톡 온대. 과연 그녀의 목소리는 시청자들의 환심을 살 것인가? 누나인지 아닌지 내가 테스트할 수 있어. 걱정 마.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자기소개요? 아, 저 관종 아니에요.
네, 오케이. 그러면 아까부터 저 왜 따라다니는데요?
아니, 그냥, 뭐지? 오늘 사냥도 빠지고 심심하니까 그랬죠.
그 템으로 사냥을 한다고?
이거 사냥 잘 되는데요?
아, 그래요? 제 방송 언제부터 보셨나요?
여기 내 옆에 있는 승훈이가 보자고 해갖고 본 거지, 뭐, 사실 챙겨보진 않는데.
네네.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23살이요.
아, 23살. 오, 한창 풋풋한 나이네. 혹시 이상형이? 아, 근데 남자친구 있다 했죠?
아니, 없는데요?
아까 뭐 승훈훈인가 남자친구 아니에요?
그건 그냥 삐캐고,
BK가 바인이지, 남자친구지.
아,
승훈훈이랑 만난 적은 없겠네, 그러면?
만난 적은 있는데, 둘이 만난 적은 없고요.
어?
그냥 다 같이 만난.
아하. 아하. 아니, 둘이 만나기까지 하고 BK인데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가 아니라고?
아니에요, 그 뭐냐. 다른 그 승우는 여친 따로 있어요.
다른 승훈이요? 누구?
근데 피케?
걔가 여자친구 따로 있다고?
예, 그 만난 거는 이제 여럿이서 정모 나가려고 한 8명인가 10명이서 만난 거고, 둘이 본 적도 없고.
네. 아하. 아하. 자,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 솔직히 저 외모 어떻습니까?
네.
배도.
아, 솔직히요?
네, 솔직히.
솔직히 살 빼면 잘생겼을 것 같은데?
오케이. 합격.
오케이?
이 정도 합격. 바인 혹시 필요하십니까? 현실로도 이어질 수 있는.
바인이요? 아니요, 필요 없는데.
아, 남자친구 필요 없어요?
아니, 바인 필요 없는데요?
아니 그게 남자친구가 될 수도 있잖아요.
아니요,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남자친구 필요 없어요? 여자가? 솔로가 좋으신가?
아니, 뭐, 현실 말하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 아니 바람에서 잘 되다 보면 현실로 갈 수도 있잖아.
아니, 현실은 현실에서 사귈래요?
아, 알겠습니다. 혹시 어디 사는데요? 그래도 연락 올 수도 있어, 내일부터. 사는 지역이?
서울이요.
서울 어디?
서울 여기 금천구.
서울 금천군? 금천군?
금천구. <laughs>
바창이세요? 금천군 1호 앉아있다. 와, 적당히 하세요 좀.
아니, 금천구
아, 금천구라고 서울에 금천구라고 있어요?
있어요.
죄송합니다. 자, 이제 본인 확인을 위해서 춤추는 모션 한번 해주세요. 준비 시작! 5초 안에 해야 된다. 5, 4, 5. 자, 이상 현재 바람의나라 배돈 방송 관종 마얌님이었습니다.
<laughs> 한마디요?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저 목소리 변조 안 했고, 저 관종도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그 템은 꾸진데 칼라렌즈 본인 캐릭 눈동자에 10만원 투자하신 이유가 뭐죠?
그, 아는 사람이 이거 칼렘 8만 원에 준다 그래서 샀죠.
아니, 그러니까 그 8만원짜리를 산 이유가 뭐죠? 예뻐서?
이뻐서.
아, 알겠습니다. 그럼 바람 재밌게 하세요.
근데요, 마한산적 닮았어요.
아, 왜요? 아, 누가 또 시켰네. 됐고, 수고.
아, 어떡해.
됐고, 또 누가 마야한테 긴 말로 말했네. 재미없다. 적당히 해라. 아니, 잘생겼다 하다가 갑자기 마한산정 닮았다 하면 되나? 왜, 뭐야? 왜 불러? 야, 마야마! 그 자쿠미가 너 좋아한다는데? 나 바람한다 오늘부터. 쟤 내 여자 한다. 내 여자 한다고 이러면서 지금 자쿠미 방금 카톡 왔거든? 자쿠미 관심 있으면 연락 줘. 자쿠미 그거야. 아만다 어플 합격도 되는 사람이야. 자쿠미 존나 잘생겼다. 관심 있으면은 나한테 개인톡 줘. 그러면은 연락처 연결시켜줄게. 존잘러인데 돈도 많아. 자쿠미 돈도 존나 많아. 집 두 채 있다. 집 두 채 있다.